여기는 김제에 위치한 산들 벌꿀 농장이고요. 저는 그 봉장주 봉필만입니다. 음, 한 삼 개월? 제가 쓰고 있는 게 완전하게 백 퍼센트 상품화는 안 된 것 같고, 어, 이런 시스템으로 움직인다는 어떤 모델로 하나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뭐 제가 쓰기에는 그렇게 불편한 건 없어요. 저는 벌집꿀을 생산하기 때문에 벌집꿀에, 어, 실온에 보관했을 때는 꿀은 단 음식이기 때문에 벌레 같은 것들이 달라드는데, 저 오존 살균기에다 넣어놓으니까 그런 벌레나 냄새나 이런 게 미연에 방지되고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완제품으로 잘 만들어진다고 한다면은, 완전 밀폐한다고 하면은 온도 조절도 어느 정도는 될 것 같고, 외부 온도를 차단해 주니까, 그러면은 저장고보다 뭐 쓰는데, 어, 사람이 들어가서 일하는데, 뭐 저장고는 일단 들어가면 춥잖아요. 예. 그리고 넣을 수 있는 제품이 있고 없는 게 있고, 근데 저건 실온에 보관할 수 있는 거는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편한 것 같죠, 아무래도. 꿀은 기온이 낮은 저장고에 들어가면 좋지가 않습니다, 굳어서. 근데 저거는 실온에서 보관할 수 있고, 저온 저장고는 일단은 온도를 물론 조정할 수는 있겠지만은 경비면에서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, 요즘 보면은. 꿀 보관하기나 소비 소독하기나 벌통 소독 같은 거 냄새 제거는 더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